자, 필봉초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벌써 작은 이 단원을 끝냈어요. 그래서 그동안 배운 내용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문제를 풀어보기로 했죠. 어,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왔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이 학습지를 나눠주셨을 거예요. 보면 앞면에 팔 번까지 있고 뒷장으로 넘기면 네, 이렇게 십오 번까지 있는 이 문제를 다 받았을 겁니다. 집에서 다 잘 풀어봤나요? 네. 아마 지금까지 안 해놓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풀었는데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문제 푸는 요령과 여태까지 배운 거 복습 겸 해서 같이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가기 전에 여러분들 빨간 볼펜을 먼저 준비해 주세요. 왜 그러느냐? 어, 우리가 책 공부할 때 중요한 문장에 이렇게 밑줄 치거나 동그라미 쳤죠? 이걸 지금 습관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 과목 시험을 풀 때도 이렇게 동그라미 치거나 밑줄을 쳐야지만 실수를 하지 않고 백 점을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름 다 썼는지 먼저 확인하시고요. 자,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읽고 어떤 애들은 막 체크해. 근데 그러면 틀리죠. 뭐 뒤에를 읽어야 돼. 바르지 않은 것이에요. 바른 거 찾는 게 아니라 바르지 않은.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이 진하게 밑줄도 쳐줬는데 빨간색 볼펜으로 치-, 쳐놓는 거예요. 그래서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 여러 개 배웠죠. 어, 인터넷으로 조사할 수 있었죠? 또 뭐 있었죠? 아, 맞아요. 책으로도 조사할 수 있었죠. 자, 그런 다음에 굉장히 그 문화유산을 잘 알고 있는 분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는 방법이 있었는데, 어, 그게 이 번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다시 가서요. 여기 일 번 보니까 문화유산을 답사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답사가 뭐였죠? 어, 어, 맞아요. 기억나는 친구들 똑똑하게 대답 다 잘했어요. 답사는 그 장소에 직접 찾아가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설명도 듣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답사입니다. 이거 올바른 방법인가요? 맞죠? 자, 그 다음입니다. 다른 지역에 사는 친척에게 물어본다. 맞, 맞나요? 어, 아까 물어본다고 했으니까 맞는 것 같죠? 하지만 틀린 답입니다. 왜 틀리느냐? 선생님이 어떤 사람을 만나서 물어볼 때는 문화유산을 잘 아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친척에게 물어보는 것은 올바른 조사 방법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삼 번. 문화유산과 관련 있는 기록물을 찾아본다. 맞죠? 자, 문화유산이 관련 있는 책이나 문서를 찾아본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문화유산과 관련된 기관의 누리집이 인터넷이죠. 여기서 검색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맞으신 분은 동그라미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번 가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문화유산을 자세히 알고 있는 사람, 전문가죠. 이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조사 방법. 아까 말했죠. 두 글자. 정답은? 어, 똑똑해요. 면담입니다. 그래서 면, 담 이렇게 써주세요. 네, 됐죠. 삼 번입니다. 선생님이 경기도 지역의 유형문화재, 여기 보니까 유형문화재라는 말에 밑줄 쳐놨어요. 원래 선생님이 문제 만들 때는 안 쳤다가 다시 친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못 볼까 봐. 유형문화재와 무슨 문화재로 나뉘죠? 아, 그쵸. 이것도 뒤에 문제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유형문화재는 뜻이 뭐였더라? 유형, 형태가 있을 유자라고 했죠. 그래서 형태가 있는 문화재로 알맞지 않은 것 그랬으니까 형태가 없는 거 찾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번일까요? 선생님이 음, 화성 용주사 사자로 끝나면 절이라고 그랬죠. 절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왜? 형태가 있잖아요. 그쵸? 오산 금암리 지석묘군, 이게 바로 선생님이 여러 차례 말했지만 뭐였죠? 고인돌 공원에 있는 묘지잖아요. 청동기 시대 때 묘지. 그쵸? 눈으로 볼 수 있고 형태도 있어요. 자, 수원의 화성 가본 사람도 많죠. 정조 임금님이 지으신 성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눈으로도 볼 수 있고 형태도 있죠. 광주의 남한산성, 산성도 역시 성이에요. 그런데 산에다 지은 성이라서 산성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남한, 한강의 남쪽에 있는 이란 뜻이고요. 산성, 그러면 산에다 지은 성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형태가 있죠. 그런데 농악은 농사 지을 때 듣는 악기, 연주, 음악 이런 거예요. 눈으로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어, 자, 이제 사 번 갈게요. 다음 보기에서 지역 문화유산을 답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때, 답사를 우리 가기 전에 답사 전에 계획 세우고 갔다 와서 보고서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 답 계획을 세웠니? 갔니? 아니면 너 보고서 썼니? 이 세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굉장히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계획을 세울 때 할 일 아닌 거 찾는 거예요. 아니죠. 계획을 세울 때 할 일 모두를 고르는 겁니다. 모두. 자, 답사 계획서 작성하나요? 계획 세울 때? 맞죠? 그러면 기역 이렇게 써줍니다. 답사할 문화유산 정해야 되나요? 안 정하고 그냥 아무데나 막 가면 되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유산도 정해놔야 돼요. 계획 때. 자, 그럼 답사 날짜랑 방법 정하는 거 맞나요? 계획할 때? 맞습니다. 자, 다 맞네요, 지금. 그럼 리을도 맞을까요? 답사하면서 보고 들은 내용을 정리합니다. 이건 언제 하죠?
맞아요. 답사 현장 갔을 때 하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세 가지만 됩니다. 채점해 주세요. 맞으신 분들은 동그라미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생님 다 맞았죠? <laughs> 자, 오 번 갑니다. 문화유산 답사 계획서에 들어갈 항목 중 중요한 건 여기 주의할 점이라고 나와 있어요. 주의할 점. 주의할 점을 한 가지만 써보세요. 선생님이 그때 여러 차례 얘기했는데 우리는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맞아요. 부모님과 함께 간다. 자, 선생님이 적어 놓겠습니다.